오늘도 샤프슈터 박문환 이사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매도를 반대하는 5가지 이유를 주제로 찾아왔는데요. 최근 장기금리의 급등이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금리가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미국의 과도한 재정이 금리를 올리고 있다는 견해를 밝혔고, JP모건은행 CEO인 제이미 다이먼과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국채금리는 더 높은 수준으로 상승할 것이며 재정 적자 수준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까지 증가하고 있는 것이 금리 상승의 주된 이유라고 분석했습니다. 오늘 박문환 이사가 전하는 스페셜 리포트에서는 이렇게 금리가 급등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매도를 반대하는 5가지 이유와 종목 선택 원칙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박문환 이사의 스페셜 리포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이 주가가 많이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질 때는 어떤 이유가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정확한 반등의 시점을 알 수 있거든요. 지금은 누가 뭐래도 채권의 가치 하락, 즉 장기금리의 급상승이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는 형국입니다. 채권 시장의 바닥이 빨리 확인되어야만 주가도 편안함을 좀 되찾을 수 있단 말인데요. 헌데 채권 금리가 왜 오르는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분분한 편입니다. 예를 들어 이창용 한은 총재의 경우 국회 국정감사 질의에서 미국 금리의 급등 원인에 대해서 설명이 있었는데요. 최근 금리 급등의 원인은 미국의 과도한 재정 적자로 인한 수급적 요인이 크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미국의 올해 재정 적자는 전년 동기 대비 23% 증가했고 이는 GDP 대비로 6.3%나 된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은 우크라이나에 600억 달러, 이스라엘에 140억 달러 등 총 1,050억 달러의 긴급 안보 자금을 의회에 요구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금리 상승의 압력으로 작용했다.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이 미국 정부의 과도한 재정이 금리를 올리고 있다라는 견해를 가진 사람이 이창용 한은 총재가 전부는 아닙니다. 세계 최대 투자은행인 JP모건의 CEO인 제이미 다이먼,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CEO인 래리 핑크는 정부가 재정을 방만하게 운영하는 것이 지난 1970년대와 닮은 꼴이다라고 우려했는데요. 먼저 제이미 다이먼의 주장을 좀 살펴보면 중앙은행과 정부가 이 모든 일을 전지전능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나는 매우 조심스럽다. 미국 국채 수익률이 전반적으로 100bp가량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나는 사람들에게 이에 대비하라고 촉구하고 싶다. 그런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1970년대에 더 가깝다고 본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래리 핑크 역시 지난 1970년대가 생각난다. 1970년대는 나쁜 정책의 시대였다. 지금도 다시 나쁜 정책과 큰 거시적 변화가 어우러져 있다. 공급망의 정치와 포퓰리즘, 합법적 이민 제한 등 인플레이션 요인들이 크다. 재정 적자를 채권 발행으로 통합하면서 금세기 초 8조 달러 수준이었던 것이 현재 33조 달러로 크게 급증했다. 이는 연준의 대차대조표 증가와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 우려를 키운다. 아마도 금리는 더 높은 수준으로 유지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 다이먼 회장과 비슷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 특히 재정 적자 수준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까지 상승 중이다라는 점을 금리 상승의 주된 이유로 꼬집었습니다. 워낙 쟁쟁하신 분들이 그렇게 주장들을 하시니까 그들의 주장에 반론을 제기하기가 매우 껄끄럽습니다만 아마도 미 금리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overshooting하게 된 동기는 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미 정부의 과도한 재정 적자 문제는 대략 장기금리 상승의 20% 정도만 기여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정적 증거를 제시하죠. 목요일 새벽에 미국의 하원 의장은 극보수 친트럼프 계열의 마이크 존슨으로 결정됐습니다. 극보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 재정 지출 총액은 축소될 수밖에 없어요. 목요일 새벽 장기금리가 만약에 훅 하고 빠졌다면 미국의 정부 지출 문제가 장기금리 속등에 주요한 이유가 맞겠습니다만, 하지만 목요일 새벽 10년물 기준금리는 오히려 10베이스 포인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재정과 금리가 별 상관이 없었다는 것을 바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장기금리의 속등은 사실 최근부터 일어나기 시작했잖아요. 미국의 과도한 재정 적자는 과거에도 수차례 있어왔지만 지금처럼 금리가 급등하지는 않았었죠. 그리고 재정 지출이 무조건 물가 상승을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IRA, 즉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통해서 지출되는 재원도 결국 재정 투자나요? 재정 투자 아닙니까? 그런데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늘려서 전체 GDP 규모를 늘리게 되면 돈들이 활동할 운동장이 커지는 효과를 가져와서 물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달 전에 밝혀드렸던 것처럼 텀 프리미엄의 급격한 상승이 주된 이유로 작용하고 있었다는 생각인데요. 그중에서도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요 근래 갑자기 커진 것이 이유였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sticky해서 쉽게 잡히지 않는 주거비 항목이 물가의 주된 상승 요인이라는 것을 최근에 시장이 인지하기 시작했고요. 여기에 추가로 미중 간의 패권 전쟁이 비용 측면의 인플레이션을 조금 더 오랜 기간 유지시킬 것이다라는 우려도 추가되었습니다. 결국 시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에 걸쳐서 고물가가 유지될 것으로 인정되기 시작하면서 이른바 텀 프리미엄이 급등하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미 국채 10년물 기준 4.75%까지 전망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30년물은 5.5%가 적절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만 이미 10년물은 장중 5%를 넘어선 적이 있습니다. 오히려 한은 총재님께서 말씀하셨던 재정 적자 문제는 달러 환율에 좀 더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10월 초 금리 급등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크게 다른 부분이 지금과 다른 점이 있다면 달러화의 움직임이거든요. 채권 금리가 제법 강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달러 인덱스는 106포인트 초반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었는데요. 지난 10월 3일에는 좀 달랐죠. 장중 미 국채 10년물이 4.89%까지 치솟았을 때 달러화가 107.05포인트에서 동시에 고점이 형성되었었습니다. 지금과는 좀 다른 양상을 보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금리가 오르는데 달러가 따라 오르지 못했다라는 거고, 요거는 이제 두 개의 전쟁을 치러야만 하는 미국이 좀 더 재정 적자가 확대될 수밖에 없다라는 가능성이 계산된 움직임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재정의 추가 확대 혹은 부채 화폐화로 인해 달러에 대한 매수 심리가 다소 무너졌단 말이죠. 과정은 어떻든 좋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같습니다. 장기 기대 물가가 충분히 떨어져야만 장기 금리의 상승이 멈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래야만 주가의 안전한 상승이 가능하다는 생각인데요. 근데 아쉽게도 월가에서는 10년물 기준 5.5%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주가는 좀 더 조정이 남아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적어도 현 시점에서 매도에는 반대합니다. 매도 반대 5가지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외국인들도 우리네 증시에 대해서 알게 모르게 매수를 시도하고 있거든요. 물론 명목상으로는 외국인들이 6월 이후 5개월 연속 순매도를 기록 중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다소 앞서간 2차 전지에 대한 매도뿐이고요. 이 2차 전지에 대한 매도가 제외된다면 지난 7월 이후 4개월 연속 순매수가 지속되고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 최근 들어 외국인에 대한 우리나라 보유 비중은 31.65%까지 상승했고요. 이건 2022년 2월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한 겁니다. 특히 최근 코스피 시장에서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난주 급락세를 이어가면서 2400선을 이탈하는 과정에서 외국인들이 훅 들어왔어요. 순매수가 대규모로 유입됐다는 점이죠. 외국인 투자자들은 17일부터 20일까지 4거래일 동안 8,500억 원 이상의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이 2차 전지에 대한 매도가 지속되는 가운데 반도체에 대해서는 8,550억 이상의 순매수를 집중시켰는데요. 그들이 반도체를 매수한다? 이건 시장을 바닥 근처로 생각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두 번째 이유 말씀드리죠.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그다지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반도체, 조선, 필수 소비재, 자동차 업종은 최근까지도 12개월 선행 EPS의 가파른 상승세가 진행 중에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지금은 실적 시즌 아닙니까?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실적 시즌에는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하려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이유는 물가 효과 때문이죠. 한 10,000원에 팔던 회사가 물가가 올라서 11,000원에 팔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매출도 이익도 10%씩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을 우리는 물가 효과라고 합니다. 당연히 주가도 10% 더 올라야 정상이죠. 자, 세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은 폭주하는 금리로 인해서 이 투자 심리가 너무 나빠졌다는 점입니다. 그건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닌데요. 마이클 하트넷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석 투자 전략가가 이끌고 있는 팀이 이들의 bull and bear 지표를 수치를 공개를 했는데요. 얼마 전 2.2포인트에서 현재는 1.9포인트까지 내려갔습니다. 현재 상황이 이른바 극단적인 비관 영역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실제로 투자자들은 하이 일드 채권과 글로벌 주식 펀드에서의 현재 매도 중에 있고요. 심지어 펀드 매니저들의 현금 비중도 5.3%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지표가 2.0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역발상 관점에서 주식시장은 매수의 신호가 켜지게 된다라고 해석을 하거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난 2002년 이후 bull and bear 지표의 매수 신호가 켜지면, 그러니까 2.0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다음 3개월 동안 미국 증시는 5.4% 올랐고 글로벌 증시는 7.6% 상승했다라는 기록을 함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유를 설명드리죠. 자산 효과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얼마 전 발표되었던 미국 소비지표, 시장 예상치를 두 배나 껑충 뛰어올라게 발표를 했었습니다. 아무리 금리를 높여도 소비가 위축되지 않았어요. 그 이유 중 하나로 타이트한 고용시장을 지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그보다는 높아진 자산 효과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죠. 이 미국인들에게요, 가장 큰 자산은 주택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근데 주택은 자본의 주머니 역할도 하게 되는데요. 돈이 갑자기 떨어졌을 경우 주택을 담보로 추가 대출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모기지론을 계속 갚아 나가다 보면 주택의 담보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증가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1억 원을 빌렸습니다. 모기지로. 근데 그동안 5천만 원을 착실히 갚았어요. 그럼 5천만 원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돈이 필요할 때 추가로 빌릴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꼭 그런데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가능해요. 주택 가격이 오르기만 해도 주택에 대한 담보 가치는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서 2억 원짜리 주택의 50%까지 담보대출이 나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1억 원까지는 대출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주택가격이 3억 원이 되었다면요. 거기에서 추가로 5천만 원을 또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그 늘어난 담보 가치를 토대로 새롭게 융자를 받을 수 있다는 말인데요. 그것을 우리는 equity loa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은 무엇보다도 주택가격만 좀 상승해주면 소비할 수 있는 여윳돈은 계속 많아지는 구조라는 말이죠. 10월 18일 미국 연준에서 3년마다 조사하는 Consumer Finances의 survey 결과를 발표했었는데요. 미국 중위 가구의 순자산은 2022년 기준 19만 3천 달러로 발표가 됐습니다. 직전 조사 시점이었던 2019년 대비 37%나 증가했죠. 이 데이터를 집계하기 시작한 것이 1989년이었는데요. 그 이후로 가장 빠른 속도의 증가폭이었습니다. 요 기간 동안 세전 수입은 고작 2.6% 증가했어요. 그리고 부채는 6.5% 증가에 그쳤습니다. 그렇다면 순자산 상승폭이 매우 도드라지게 증가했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뭐 때문일까요? 바로 주택가격의 상승 때문이었습니다. 주택가격은 왜 올랐어요? 물가가 올랐으니까 오른 겁니다. 미국 가구의 주택 소유 비중은 약 69%, 주택가격 상승 효과와 함께 정부가 공짜로 뿌린 각종 보조금을 소비 서프라이즈의 원인이라고 연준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가 2월까지는 좀 다소 하락하다가 다시 반등 중에 있죠. 이 말은 곧 자산 효과로 인해 미국인들의 소비는 앞으로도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소비가 뭡니까? 미국 GDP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70%에 달합니다. 요 소비가 줄지 않는다면, 소비만 튼튼하다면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이 미국의 경제 침체 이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펀더멘탈을 볼 때 현재 시점에서의 매도에는 실익이 없습니다. 우선 지난 주말 기준 PER은 10.1배수에 불과합니다. 이익은 뭐 그냥 언제든지 변할 수 있으니까 다른 걸로 해볼까요? PBR로 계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0.86배수에 불과합니다. IMF라든지 금융위기 때 PBR이 0.6배수까지도 하락한 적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독특한 경우의 수를 제외한다면 대략 0.8배수 전후가 바닥이었어요. 이미 코스피는 연고점 대비 12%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파시면 손실은 확정되는 겁니다. 팔고 밑에서 싸게 사고 싶으시다고요? 그건 증시에서 40년 가까이 있었던 저에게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매도하는 즉시 뭐 그냥 어영부영하다가 정작 최바닥에서는 매수를 못하고 이렇게 그냥 망연자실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었습니다. 저라면 오히려 분할 매수를 통해서 손실폭을 좀 줄이시고 그냥 버티시는 쪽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다만 종목 선택에 있어서는 약간의 차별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포트에 어떤 업종을 담을지에 대해서는 다음 두 가지 원칙을 적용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째, 외국인들의 매매 패턴. 둘째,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입니다. 우선 외국인들의 큰 자금 흐름을 보면 현재 대만을 매도하고 한국을 매수하고 있거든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반도체가 똑같아 보이지만 전혀 다른 시장인데요. 시스템 반도체가 있고 파운드리가 있고 디램과 같은 메모리가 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소수의 선진국들이 대부분 장악하고 있어요. 이 파운드리는 설계도대로 반도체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주로 대만의 TSMC가 그런 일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메모리 반도체를 주로 만듭니다. 지난 수년 동안 파운드리는 엄청난 호황이었어요. 전장용 반도체 폭발적 수요에 더해서 AI용 반도체 수요까지 계속 연결이 됐었죠. 게다가 테슬라라든지 애플 이렇게 범용 칩을 써왔던 많은 회사들이 효율을 기하고 칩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맞춤형으로 반도체를 주문하기 시작했습니다. 파운드리의 설계도를 맡기려는 회사들이 줄을 서게 됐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파운드리 회사들은 막대한 투자를 해왔었습니다. 당연히 공급이 수요를 넘어서게 되었죠. 하지만 디램의 경우 공급이 많아지면 감산을 통해서 수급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파운드리는요, 누군가로부터 수탁을 받아서 생산하는 체제이기 때문에 수급 조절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파운드리의 대장은 TSMC이고 대만에서 가장 큰 종목이 또한 TSMC입니다. 그래서 대만에 대해서는 현재 매도 우위가 되는 것이죠. 반면에 우리네 반도체는 주로 메모리입니다. 한동안 공급 초과 상황에 있었고 업체들은 감산을 해왔었기 때문에 많은 반도체 전문 매체들은 메모리 산업의 turnaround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대만을 팔고 우리네 증시를 매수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우리네 증시를 매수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사람들이 잡주, 소형주 이런 거 매수할 것 같습니까? 아니죠. 거의 없습니다. 주로 지수 관련 대형주들에 대한 매수를 하게 되죠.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은 어떻다고요? 매우 나쁘다라는 말씀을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당연히 개인들이 선호하는 중소형주들의 수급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떤 종목을 사야 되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지수 관련 대형주를 지수의 하락에 맞춰서 순차적으로 매수하시는 전략을 권고드립니다.
오늘 준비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박문환 이사는 매도를 반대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최근 미국의 재정적자 문제가 장기금리의 속등으로 이어지면서 주식시장을 어지럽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에 박문환 이사는 현 시점에서의 매도를 반대하며 5가지 이유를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로 외국인 투자자가 연속 순매도를 기록 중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도체에 대해서는 8천억 원 이상의 순매수를 하고 있는 만큼 한국 시장이 최저점에 머물러 있다고 해석하며 매도하지 않을 것을 권장했습니다. 이어 실적 시즌이 다가온 만큼 물가 효과로 인해 주가가 상승하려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매도를 추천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 불앤베어 지표 수치가 2.2포인트에서 1.9포인트로 하락하며 주식시장의 투자 심리가 극단적인 비관 영역에 들어갔는데요. 수치가 2.0 아래로 떨어지면 역발상 관점에서 주식 매수의 신호가 켜지기 때문에 매도하지 않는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산 효과로 인해 미국인들의 소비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경제 후퇴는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며 매도 반대 입장을 내놨고요. 마지막으로 펀더멘탈을 볼 때 현재의 시점에서 매도를 하는 경우 실제 이익이 없을 것이라 분석하며 매도보다는 분할 매수를 통해 손실의 폭을 줄이고 버티는 쪽을 선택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종목 선택에 있어서는 외국인들의 매매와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라는 두 가지 원칙을 적용해 매수할 것을 추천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문환 이사는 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는 매도를 반대하며 반도체를 위주로 지수 관련 대형주들을 지수의 하락에 맞춰 순차적으로 매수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 사이트에 샤프슈터 박문환 또는 박문환 주식이라고 검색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